할라피뇨 듬뿍 올린 미니 피자 만드는데요. 피자 도우에 토마토 소스까지 첨가되어 세 개에 이 불 사십구 하는 피자 도우를 사와서 그냥 재료들 척척 올려만 주면 되네요. 오늘 장보러 가서 할라피뇨도 페페로니도 피자 치즈에 야채들까지 다 사들고 막 들어오자마자 지금 피자 만들어 보는 중이네요. 이 피자에 방울토마토 이렇게 올려주니 근사하죠? F에 구워서 나온 근사한 피자는 제 거고요. 너님 거는 할라피뇨 원토핑 피자랍니다. 오늘 장에서 싱싱한 야채들을 잔뜩 모셔와서 너님을 위한 소세지 야채 볶음도 해보았답니다. 신선한 파프리카 삼총사가 이 불 육십육 센트 하는 곳으로 저하고 같이 장보러 가실래요?
이 ALDI가 있는 몰에 로우도 있고 여기 가끔 거름 사러
안녕하세요. 심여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은 제가 오며가며 들리는 베이커스필드의 월마트와 로우가 있는 몰인데요.
야채 채소 재배하는 곳.
이 귀퉁이에 요즘 제가 즐겨가는 ALDI도 있답니다.
그리고 ALDI에서 못 산 거는 월마트로 갑니다.
ALDI에서 못 구한 제품은 월마트로 가서 사는데 어, 지금 사이렌 소리가 나고 이 동네에 무슨 일이 났네요.
뭔 일이 났네. 또 불났나 봐.
한쪽에선 연기가 올라가고 사이렌 소리도 나고 뭐 불이 난 건지 사고가 난 건지 궁금해서 가보고 싶지만 그냥 장보러 들어갑니다. 요즘 저의 먹거리 충당을 팔십 퍼센트는 다 ALDI에서 하고 있는데 이 베이커스필드 지역에 한국 마켓은 당연히 없고요.
도 없고 중국 마켓도 없고 죽으나 사나 미국 대형 마켓들을 찾아다녀야 한답니다.
일본 마켓, 중국 마켓도 없거든요. 다행히 ALDI 마켓은 한국의 재래시장에서 장보는 듯이 야채도 싱싱하고 가격이 저렴해서 ALDI를 다녀온 날은 식탁에 야채들이 풍성해진답니다. 파프리카 이 가격은 어느 마켓에서도 볼 수 없는 가격이죠. 특히 저는 ALDI에서 마늘 사는 것을 좋아해요. ALDI 마늘이 쪽도 고른 편이고 싱싱하거든요. 그리고 또 ALDI에서 제가 선호하는 간식거리들이 몇 가지가 있답니다. 이 피스타치오를 사다 놓고 심심할 때 즐겨 먹고 있어요. 껍질 없는 것도 있고 껍질 있는 것도 있는데 두 개 다 한 봉지씩 주로 사들고 옵니다. 싱싱한 방울토마토도 이 가격이면 상당히 착한 가격인데요. 봉지에 친근감 있게 담아놓은 이 사과는 파운드당 가격을 말하는 거랍니다. 저 한 봉지에 한 육 불에서 칠 불 정도 하더라고요. 아, 엠비 사과를 좋아해서 ALDI 가면 이거 한 봉지씩 꼭 들고 오기도 하죠. 그리고 이 아보카도 오일은 가격이 착해서 그런지 이거는 진짜 이렇게 있을 때 여러 개를 사다 놔야지 되게 만나기 힘들어요. 그리고 계란, 고기 등등 다 가격이 주변 마트보다 훨씬 저렴하고 신선한 편이랍니다. 오늘은 이 미니 피자 도우도 한번 사봤고요. 미니 피자를 하기 위해서 모짜렐라 치즈도 샀고요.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소세지에 아들이 좋아하는 뭐 냉동식품도 좀 사보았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살짝 구워주기만 하면 되는 이 garlic bread 구십구 센트인데 이거 강추입니다. 남편이 제가 만들었는 줄 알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